검수완박이죠. 뿐만 아닙니다. 이제는 자기가 한 검찰청 자체를 없애버리겠다. 그래서 검찰청을 없애고 폐지하고 공소청을 만들겠다 이렇게 하는 거 보셨죠? 이 도둑놈들이 판사도 자기 재판하는 판사도 다 없애버리고 탄핵하고 자기 수사하는 검사도 다 없애버리고 이렇게 돼버리면 대한민국이 무법천지가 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
맞습니다.
저는 저는 학교 다닐 때 뭐 학교 다닐 때 이 숨어 다니면 여기 민청학련이라고 있습니다. 그때 이 근처 우리 어, 도봉구에 노원구 이쪽에 와가지고 숨어 있기도 하고 이랬습니다. 그런데 제가 그때는 잡혀가지고 감옥에 갔어요. 감옥에 가 제가 두 번 가서 감옥을 이 년 반을 살았는데 감옥에 앉아